여러분들이 비주얼 스튜디오 코드를 이용해서 HTML 문서를 작성할 때 비주얼 스튜디오 코드는 많은 것을 제공을 합니다. 기본적으로 그 구문 강조, IntelliSense를 통한 스마트 완성 및 사용자 지정 가능한 서식 이런 것들을 지원을 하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VS Code에는, 비주얼 스튜디오 코드에는 Emmet이라고 하는 그 기능을 지원을 합니다. 포함하고 있습니다. Emmet은 이전에 젠코딩이라고 하였던 것인데 그 코드의 속도를 굉장히 개선을 하는, 빠르게 코드를 작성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제공을 합니다. IntelliSense는 이전 시간에 봤던 것처럼 여러분들이 HTML 그 element를 사용을 할 때 어떤 힌트를 주거나 코드를 완성하는 그런 기능들을 도움말 팝업으로 띄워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작 태그를 열면 그것을 닫는 태그도 자동으로 제한이 되고 예, 완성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IntelliSense 같은 경우는 컨트롤 키와 스페이스 키를 눌러서 강제로 언제든지 제한을 실행할 수 있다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index.html이 있으면 여러분들이 열고요. 그 다음에 그 이미 비주얼 스튜디오 코드 내에 제공되고 있는 Emmet 또는 그 snippet, snippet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코드 조각이죠. 코드 조각인데 유사하지만 조금 다른 수도 있고 하여간 유사합니다. 그래서 코드 snippet 같은 경우는 재사용이 가능한 코드 조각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Emmet 같은 경우는 어떤 그 코드를 축약해서 그것을 쓰면, 그리고 엔터를 탭을 누르면 그 축약하지 않은 전체에 제대로 된 그 코드가 작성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느낌표를 누르면, 느낌표 누르면 여기 지금 그 나오죠. Emmet abbreviation 약어 이렇게 해서 스크롤 이렇게 해보면 느낌표 누르고 탭키를 누르면 요 안에 있는 요 완성된 요 HTML 문서가 작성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탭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작업이 돼서 여기서 우리가 필요한 부분만 작업을 하면 되겠죠. 예, 언어는 CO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스타일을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면 이렇게 쭉 나오죠. 이런 것들을 우리가 뭐라 그런다 그랬죠? 예, IntelliSense라고 그랬습니다. IntelliSense. 예, 이 코드에 대한 완성을 시켜주거나 아니면 어떤 도움말 기능을 제공을 하는 거죠. CSS하고 엔터 이렇게 나눠주면 이렇게 완성된 그 코드가 작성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이 그 Emmet 기능일 수도 있고요. 마우스를 올렸을 때 이렇게 도움말 기능을 제공하는 것을 IntelliSense라고 합니다. 예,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그 특정 div 태그를 이렇게 쓰면 자동으로 이 그 열린 태그, element가 완성되기 위해서는 열린 태그와 닫히는 태그가 대부분 있죠. 대부분 있는데 이렇게 완성을 시켜주는 이런 기능들이 있습니다. 비주얼 스튜디오 코드를 이용을 하게 되면, 또한 Emmet을 이용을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div 하고 h1 그 다음에 형제 element로 ul li li를 다섯 개를 만들고 밑에 a 태그, 그 다음에 클래스를 주고 클래스가 1, 2, 3, 4 a 태그에 따라서 1, 2, 3, 4, 5 이렇게 붙게 하고요. 기본값을 home 이렇게 하고 딱 이렇게 탭키를 눌러주면 완성된 코드가 자동 완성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Emmet 기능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Emmet은 여러분들이 이 사이트에 가면 HTML과 관련된 Emmet, 그 다음에 이 syntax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syntax도 볼 수가 있고요. CSS와 관련된 Emmet을 볼 수가 있습니다. URL은 지금 보시면 예, 여기 보면 docs.emmet.io/cheat cheat sheet 이렇게 나와 있죠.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접속을 해서 이 Emmet을 인쇄를 해서 여러분들 작업하고 있는 앞에다 붙여놓고 반복해서 작업을 하다 보면 많은 부분들을 숙달이 되면 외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외운 다음에는 여러분들이 그것을 더 이상 붙여놓지 않아도 되겠죠. 제가 좀 전에 이렇게 구현했던 부분도 Emmet이 여기에 지금 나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면 이 부분인데요. 이 부분에 이렇게 지금 나왔죠. ul 이 꺽쇠 li.item 그 다음에 달러 표시 곱하기 5 이렇게 했더니 완성된 것은 이런 코드가 완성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Emmet을 열어보고 실제로 여기서 작업을 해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놓고 볼까요? ul li 이 점이라는 거, 점으로 시작하면 클래스죠. 클래스 달러 그 다음에 곱하기 5 그리고 엔터 이렇게 누르면 li의 클래스 아이템이 1, 2, 3, 4, 5 예, 그 일련 번호가 붙으면서 이렇게 작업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다가 이렇게 이제 작업을 하면 되겠죠. 여러분들이 코딩을 하면 훨씬 코딩이 빨리 진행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작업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HTML과 관련해서 그 제공되고 있는 그 확장 프로그램들이 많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검색을 해보고 HTML snippet이라든가 HTML CSS support라든가 이런 걸 보고 필요한 것들을 여러분들이 설치를 한 다음에 그 코딩에 그 어떤 효율을 개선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전에 우리가 한번 설치해 본 것은 이 작성하는 HTML 문서 자체를 여러분들이 바로 웹브라우저로 확인하면서 보는 거 있었죠. 라이브 서버라는 거, 라이브 서버만 있는 것이 아니라 다른 확장 프로그램들이 있습니다. 예, 미리 볼 수 있는 것들이. 라이브 서버는 확장 프로그램이 지금 설치되어 있나 확인해 보려면 설치된 확장 표시 이렇게 보면 라이브 서버가 설치되어 있죠. 설치되어 있으면 예, 여기 지금 하단 상태바에 Go Live 요것을 클릭을 하게 되면 예, 브라우저가 뜨면서 여기에 지금 코딩된 이 부분이 바로 반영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Home, home, home 이렇게 나와 있는데 한번 바꿔볼까요? 바꾸면 바로 왼쪽에 반영이 될 겁니다. 예를 들어서 제품 소개, 그 다음에 서비스 이렇게 하고 컨트롤 S를 눌러서 저장을 하면 바로 반영이 됩니다. 이렇게 반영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코딩을 하면서 브라우저로 바로 이 코딩된 것을 살펴보면서 코딩 작업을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